반갑습니다. 국내외에 계신 애국 동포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잘 계셨는지 인사 올립니다. 아, 사칠 어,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자유우파의 완승으로 끝난 지가 이제 보름이 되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자유우파가 어떤 승리를 자축하거나 태세를 확고히 하거나 하는 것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이런 상황이 지금 연출되고 있고, 또한 그 문재인이를 비롯한 이 좌익 반역 세력들 또한 반성하기보다는 오히려 더욱더 앙탈을 하면서 더 저들의 그 좌파 노선을 고함을 치면서 나가는 이런 아주 그 긴장된 상황이 전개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제이십 차 문재인과 민주당의 반역 심판 국민 권리대회는 이십 대 대선이 이제 불과 열한 달 밖으로 다가왔는데 매우 시간이 임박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십 대 대선과 우리 자유우파의 상당한 부분의 어떤 어, 그 기대를 지금 던져주고 있기도 한 윤석열의 그런 진로 뭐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현재 돌아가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관해서 우파 애국 어, 지도자님들의 자유 대담을 한 삼사십 분 가지고자 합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또 이 방송을 유튜브 중계를 하시는 아, 이 태극 에프엠 외롭게 이렇게 독립 언론의 진로를 가고 있습니다.
아, 매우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악전고투하고 있는데, 에, 많은 여러분께서 어, 좋아요 또 구독, 아, 댓글 아, 좀 많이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이 자유우파 대담에 에, 참석하신 여러 아, 애국지사님들을 아, 순서가 없이 그저 화면에 계신 대로 에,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아, 먼저 어, 늘 우리 이 화상 걸기 대회를 지켜주시고 있는 어, 어, 정의사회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의 어, 공동대표님이신 어, 우리 어, 김성진 교수님을 에, 소개해 올립니다.
입니다. 예, 부산대 김성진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어, 역전에 해군 전단장을 역임하시고 어, 해군 사관학교를 졸업하신 이후에 군 생활을 마칠 때까지 군 장성으로 해군 제독으로 혁혁한 전과를 세우시고 오늘도 심동보 자유애국티비라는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국민에게 자유의 소리를 호소하고 있는 우리 심동보 제독님 나오셨습니다. 네, 다음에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다음에는 우리 최대집 선생님이십니다. 아, 이 애국지사로서 지금 이 광화문에서 이 태극기 세력의 한 부분을 굳건히 지키고 계시는 그야말로 또 기도를 통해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광화문에서 기도하고 계시는 우리 최대집 열사님을 소개합니다.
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우리 이, 이 화상대화에 늘 자리를 지켜주시고 빛내주시는 우리 이상로 프리덤 뉴스 대표, 문화방송에 계실 때는 이 감사프로에 한국의 신기원을 열으셨던 이상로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런데 태극 에프엠 송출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그 핸드폰을 켜놓고 있는데 아, 송출이 지금 태극 에프엠으로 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봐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네, 점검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에 서울시 전역을 조직을 관장하고 있는 서울시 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우리 최정희 위원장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먼저 오늘 그 말씀을 하실 것은 에, 조금 전에 에, 저도 어, 오늘 띄웠습니다만은 에, 사칠 보선이 에, 이 자유우파의 에, 완성으로 끝났지만은 그리 보름가량 지나는 동안에 에, 별다른 그런 어떤 그 에, 예를 들어서 국힘당 이런 당들이라, 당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우파 시민단체라든가 아, 이 제대로 전열들을 갖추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 이런 그, 어, 어떤 상황이 현재 드러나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러한 그 동향에 대해서 에, 어떻게 보시는지 에, 에, 순서대로, 이 화면에 계시는 순서대로 에, 먼저 말씀을 좀 자유롭게 에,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성진 교수님 한 말씀 하시, 해주시죠.